네, 지금부터 저희가 필요한 map을 더 뽑을 건데요. 이제 그 light map을 뽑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작업하던 걸 보면요. 네, 다른 지금 그 material object도 지금 가져와서 합성을 시켰고요. 지금 보면은 자세히 보면은 이런 파란색 그 outline들이 보이는 것들은 나중에 최종 마무리 때 수정을 할 거고요. 일단은 지금 다른 그 object를 가져와서 배치를 시켰습니다. 자, 지금 저희가 필요한 거는 이제 그 light map을 가져올 건데요. 자, 다시 ZBrush로 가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일단은 Subtool Master에서요, fill로 해서요, 컬러를 없애고 fill을 하겠습니다. 자, 컴퓨터가 계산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아직도 컬러가 남아있는 object들은 이런 식으로 텍스처를 map을 꺼주면은 되겠죠. 자, texture map을 assign된 texture map들을 꺼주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 팬츠까지. 예. 자, 이런 식으로 꺼졌고요. 지금 보면은 선택된 object가 이렇게 흰색으로 나오기 때문에, 자, 전에 했었던 요 수치를 최대한 올리겠습니다. 자, 올리면은 이런 식으로 같은 색상으로 비슷한 색상으로 이렇게 되고요. 자, 그 다음에 light 정보를 잘 보기 위해서는 요 위에 있는 matcap material은 잘 보이지 않고요. 밑에 있는 standard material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이 중에서 basic material을 하나 고른 다음에 색깔을 검정색으로 바꾸겠습니다. 자, 검정색으로 바꿨고요. 이제 자, 봐야 될 메뉴들이 이 light하고 material입니다. 자, 일단은 light로 그 3조명을 지금 세팅을 할 텐데요. 자, 간단하게 3조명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요. 자, 일단은 3조명 중에서 첫 번째가 key light이 되겠고요. 죄송합니다. 글씨체가. 자, key light가 되겠고요. 두 번째가 key light에서 설명해 드리면요. 자, 카메라가 지금 정면에 있죠. 자, 이 정면에서 한 45도 각도로 빛이 라이트가 오면요. 지금 그림자가 이쪽으로 이런 식으로 지겠죠. 자, 일단은 전체적인 object의 전체적인 그림자를 좌우하는 라이트고요. 자, 가장 밝으면서 일단은 전체적인 분위기를 조절할 수 있는 key light이 지금 먼저 필요할 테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fill light. 자, 요게 key light이 지금 그림자가 졌다면은 반대 방향 쪽에서 fill light로 그림자를 없애주면서 살짝 연하게 해주면서 디테일을 다시 살려내주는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가 rim light. 자, rim light는 요 object의 뒤쪽에 위치를 하면서요. 약간 윤곽을 잡아주는 그 라이트입니다. 즉 배경과 object 간의 그 윤곽을 잡아주기 때문에 더 확실한 그런 입체감을 줄 수 있도록 그 rim light를 뒤쪽에, 즉 object 뒤쪽에 설치를 해서 이런 3조명 세팅을 해갖고 그 지금 작품에 좀 입체감을 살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은 아직은 조금 flat한 감이 있기 때문에 지금 light map을 다시 뽑아왔고 사용을 하는 거고요. 다시 ZBrush로 돌아가겠습니다. 자, ZBrush에서 지금 라이트 메뉴가 있습니다. 자, Basic Material로 골라주셔야지 라이트가 잘 보이고요. 자, 지금 먼저 포지션을 한번 옮겨 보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intensity는 좀 강하게 주겠습니다. 자, 그리고 종류는 Sunlight로 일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Material 메뉴 중에서 지금 아유, 죄송합니다. Modifier에 가시면요, Specular 수치를 약간 좀 높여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요 High Dynamic Range를 이렇게 만져보시면요. 자, 차이점 아시겠죠? 자, 이런 식으로 빛의 효과를 지금 조절을 할 수가 있고요. 너무 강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정도로 세팅을 하고요. 자, 다시 라이트 세팅 가서요. 또 만질 게 있나? 자, Specular curve도 약간 만져주면요. 이런 식으로 느낌이 조금씩 틀려집니다. 자, 이런 식으로, 아이고. 자, 이런 식으로 약간 전체적으로 라이트 지금 보시면요. 라이트 위치를 보시면요. 약간 위에 있죠? 자, 이쪽에서 약간 이렇게, 아이고, 빛이 쏟아지는 느낌. 다시 원상복귀를 시켜 놓겠습니다. 자, 이런 식의 라이트. 먼저 자, grab document 해주시고요. 자, export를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라이트, key light였죠? Key light로 일단 export를 해줬고요. 자, 그 다음에 다른 라이트 세팅을 해보겠습니다. 자, 다른 라이트는 fill light. 자, 반대쪽, 아까 key light의 반대쪽쯤에서 자, intensity는 좀 줄여주시고요. 자, fill light에 한 요 정도로, 네.
Export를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fill이었죠. 자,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마지막 세 번째 라이트를 뒤쪽에다가, 자, 이런 식으로 방금 제가 요거 커서를 한번 클릭을 하면요, 위치가 반대쪽으로 가게 됩니다. 자, 반대쪽에서 지금 빛이 오면서 이 아웃라인 쪽에 지금 잡아주고 있습니다. 자, 좀 더 위치를 바꾸면서 여러가지 시도를 해보겠습니다. 네, 요거를 intensity는 조금 강하게 줘볼까요? 네, 이 라이트를 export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crop 하고 export rim이었죠. Rim light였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추출이 됐고요. 자, 돌아왔습니다. 포토샵에서요. 자, 새 라이트들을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요. Key light, 그 다음에 rim light, fill light 이런 식으로 가져왔습니다. 자, 먼저 key light, 아이고, key light부터 import, fill light, rim light 가져왔습니다. 자, 스크린으로 잡아보시면은 자, 이런 식으로 세팅이 되겠습니다. 자, opacity 살짝 줄여 보실 수도 있고요. 자, key light로 전체적인 라이트감을 잡아보는데요. 너무 그 빛이 강하면은, 자, 보십시오. 약간 플라스틱 같은 느낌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잘 잡아주고요. 그 다음에 바지 같은 경우에는 지금 빛이 너무 반사되지가 않기 때문에 그 레이어 마스크로 바지 쪽에는 좀 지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용 방법 전에도 보셨죠? 브러쉬로 해서 이 클릭하고요. 검정색으로 약간 opacity를 한 이 정도 해놓고 바지 쪽에는 살짝 지우겠습니다. 바지 재질이 아시다시피 그런 면 같은 경우는 빛을 많이 반사하지 않기 때문에 빛이 많이 맺히지가 않죠. 그렇기 때문에 바지 쪽에는 이 빛을 따로 지금 지워주고 있습니다. 면 재질은 조금 빛을 죽여주고 있고요. 자, 이런 식으로 피부에는 대신에 어느 정도 빛이 비춰져야 되겠고요. 자, 머리에도 너무 많이 비치는 것 같아서 머리도 밑에 쪽에는 살짝 죽이도록 하겠습니다. 위에만 조금 비쳤으면 좋겠고요. 자, 그 다음에 요번에도 오버레이, 오버레이가 아니죠. 여러가지 보겠는데요. 자, 터치도 보고, 자, 스크린으로 일단 배치를 해보고요. 자, 마찬가지로 좀 줄여보고요. 자, 조금 은은하게, 자, 요 정도로 해놓고요. 마찬가지로 마스크를 씌운 다음에 바지 쪽에는요, 좀 죽여주고요. 자, 이런 천재질도 조금 약하게 해주고요. 자, 머리 밑부분에도 약간 좀 살짝 죽여주고요. 자, 괜찮은지. 자, 그 다음에 마지막도 일단 스크린으로 잡아준 다음에요. 자, 수치를 30 정도로 맞춰 놓고요.
자, 마찬가지로 원하지 않는 부분은 조금 줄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머리 안쪽 같은 경우는 살짝 더 죽여주고요. 자, 이런 식으로 세팅을 해주었습니다. 좀 더 수정을 개인적으로 할 건데요. 자, 라이팅이 없었을 때랑 있었을 때 약간 더 입체감이 나고 재질감이 조금 더 느낄 수 있도록 이런 식으로 light map을 추출해 주었습니다.